WeFi 앱 추천 링크를 사용하는 방법과 확인하는 방법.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빠른 가이드에서는 WeFi 앱에서 추천 링크를 사용하는 방법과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초대를 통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저도 WeFi 앱을 열고 계정 탭으로 이동하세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프로필 아이콘을 눌러 프로필 섹션으로 이동하세요. 친구 초대라고 표시된 옵션을 찾으세요. 그러면 텔레그램용 WeFi 앱과 앱의 웹 버전용 두 개의 추천 링크가 표시됩니다. 각 사용자에게는 고유한 추천 아이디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버튼 중 하나를 눌러 해당 플랫폼에 맞는 링크를 복사할 수 있습니다. 공유하거나 브라우저에서 열기 전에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은 링크가 완전하고 끊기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또한 복사 붙여넣기 오류를 피하기 위해 키보드를 영어로 전환하세요. 링크 단축키를 사용하지 마세요. 시스템이 추천 아이디를 인식하지 못하면 보너스를 놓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주의하세요. 이 친구 초대 버튼을 눌러 미리 작성된 메시지를 다른 앱을 통해 바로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추천인이 가입하면 세일포인트에 로그인하세요. 아래쪽에 있는 이메일로 검색 필드를 사용해 그들의 이메일이 기록되었는지 확인하세요. 반드시 시스템에 이메일이 표시되어야 합니다. 확인된 후에만 추천받은 사용자가 아이티오를 구매해야 합니다. 이 확인 과정은 추천이 성공적으로 기록되었음을 보장하고 보너스 보상을 놓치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끝입니다. 이와 같은 더 많은 가이드를 보려면 채널의 다른 튜토리얼을 확인하세요. 네트워크가 당신을 위해 일하도록 하세요. 수익을 시작하세요. 성장을 시작하세요. WeFi로 수익을 창출하세요.